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고 듣고 늘 가까이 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을 받는 자세입니다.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받는 자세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라고 하는 말씀을 듣겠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말씀을 무시하거나 불순종하거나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는 이 잘못된 자세로 받는 사람들이 성경 시대나 오늘 우리 시대나 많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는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의 죄악이 가득해서 심판하시기 전에 천사를 보내서 확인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롯에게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두 천사가 롯에게, 어, 롯에게 속한 가족 친척 또 가까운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성을 멸망시킬 거니까 떠나도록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롯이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고 가르쳐 줍니다. 자, 이때에 사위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자, 이 거제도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니까 거제도를 떠나라. 제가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 거예요? 택도 없는 소리네. 정신 나간 거 이렇게 반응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롯의 사위들도 어떻게 반응했대요? 농담으로 여겼대요. 장인어른 농담 따먹기 하십니까?
농담을 여겼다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소돔 고모라 이 성이 죄악이 너무 가득해서 심판하시려고 하기 직전인데 롯에게 하나님께 가르쳐 주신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그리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성이 멸망당한다는데, 그래서 이거 벗어나라고 하는데 그걸 농담으로 할 사람이 있으면 또 그걸 농담으로 받아들여야 하냐 하는 거죠. 농담으로 받을 내용이 아니잖아요. 멸망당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그 말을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고, 또 이 사이들이 소돔 성 사람 지향이 가득했기 때문에 사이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함이 없고 세상의 가치관 따라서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롯이 전하는 가르친 이 내용을 심각하게 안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농담으로 여겼고 결과는 뭡니까? 소돔성 안 떠났을 거 아닙니까? 롯과 아내 두 딸만 나와서 그것도 강제적으로 천사들이 소돔성 밖으로 내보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롯의 가족만 살고 나머지는 다 소돔성 안 떠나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 떨어져서 다 멸망당했습니다. 사이들이요, 롯의 말을 듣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성을 멸하신다고 했으니까 그래도 될 거라고 그대로 받아들여서 떠났다면 안 죽었겠죠. 근데 농담 여기고 안 떠났어요. 그 성에 있었다가 멸망당하고 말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냥 롯이 그냥 한 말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받고 성을 떠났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이 말씀은 예레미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한번 말씀한 게 아니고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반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그래야 멸망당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수도 없이 말씀을 하셨건만 여기 반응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걸 욕하는 걸 들었다. 그래서 즐, 즐겨하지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결과는 경고하신 대로 바빌론에서 멸망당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에 보면, 오 장 이 장에 보면요, 바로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하는 말이요, 여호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했는데 여호와가 누구냐 이거예요. 나는 모른다. 그래서 그 말 안 듣겠다는 거죠. 결과는 뭡니까? 열 가지 재앙으로 죽, 죽음 직전까지 그냥 얻어맞는 거죠. 애굽 나라가 멸망당하기 직전에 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물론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전해진 건 하지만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몇 가지 지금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 더 구 장 출애굽기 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자, 모세를 통해서 일곱 번째 재앙이 예고가 됩니다. 우박 재앙인데 이 우박 재앙 내리기 전에 경고를 해줍니다. 그래서 들에 있는 사람이고 가축이고 다 집안으로 피하도록. 그랬을 때 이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사람들 신하들 가운데 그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우박이요, 그냥 우박이 아닙니다. 불이 섞인 우박이 내려갔고 들에 있는 사람의 가축이 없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신하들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고 내버려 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거나 권력자의 말보다도 못하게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렇게 받으면요, 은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행하여 복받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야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그 말씀을 듣다가 내 문제의 답도 찾을 수가 있고 믿음도 잘하고 또 그 말씀을 잘 듣고 행함으로 그 말씀에 약속된 복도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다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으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 이 자세에 잘못되면은요, 이 모든 것들이 잘못된다고 하는 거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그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기도하면서 애를 쓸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 심령도 생활도 변화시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요, 좌우의 날선 검, 수술하는 그 메스, 그 칼보다 더 예리합니다. 수술용 칼은 우리의 육, 이 몸은 좀 찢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검, 좌우의 날선 이 칼은요, 심령 골수, 이게 마음까지 찢고 수술하고 변화시킵니다. 그런 능력이 있는 이 말씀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이 전한다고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면은 올바르게 받아들이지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이 그 심령 가운데 역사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신하도 있지만은 다음에 이십 절에 보면은요, 바로의 신하 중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습니다. 이 해를 안 입었어요. 이 신하들은 잘 분별한 거죠. 여섯 번째 재앙까지 내려진 것을 볼 때에 일곱 번째 재앙 틀림없이라고 내려질 거 아닙니까? 내려질 거라는 걸 아는 거죠. 모세를 통해서 예고가 되고 그 재앙들이 여섯 번째 재앙까지 쭉 내려졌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 예고했기 때문에 이대로 될 것을 알았고, 그리고 그 재앙을 내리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대로 될 것을 아는 신하들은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요, 주인과 또 지도자를 잘 만나는 것이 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마지막 때 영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워져 가는 이 마지막 시대에 지도자를 잘 만나는 것, 인도자를 잘 만나는 것. 물론 나라적으로 대통령 잘 만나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아는 겁니다. 오 년이지만 오 년 동안 대통령이 어떻게 이끌어가냐에 따라서 국가 전체, 국민 전체에 영향을 미치니까. 영적인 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육신적인 거는 일정 기간 동안 뭐 해받거나 어려움 당하면 되는데, 영적인 것은 영혼과 관계되기 때문에 그 해가요, 이 땅에서 사는 몇 년에 끝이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에 넘어갔다. 이단의 가르침에 넘어가가지고 그 이단 교주 뭐 하고 그러는데요. 그 따라갔다 어떻게 됩니까? 육신도 망하고 영혼도 망합니다. 이 지도자를 잘 만나, 인도자를 잘 만나는 것, 주인을 잘 만나는 것, 이 엄청 차이가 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신하의 종들은 주인 잘 만난 거죠. 안 죽었으니까. 근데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에 두지 않는 신하의 종들은 주인 잘못 만난 겁니다. 우리나 우리의 자녀들이요, 정말 믿음의 사람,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회가 얼마나 험악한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악해져 갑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 많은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 자녀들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도록, 물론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도움을 주는 사람을 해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고 살리는 사람이 돼야 돼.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다른 이웃들과 만나서 살아가는 우리나 우리 자녀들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괜히 악한 사람 만나갖고 해를 입고 학교에서 아주 어려움 당하는, 따돌림 당하고 아니면 괴롭힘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좋은 친구들을 또 만날 수 있고 이렇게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업을 할 때도 그렇고 하여튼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어떤 면에서 복이기도 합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다 안 되는 거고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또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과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다만 그들이 항상 이, 아, 신명기네요. 오 절 안 쳐놨나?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의 자세, 마음이 가난하고 이게 하나님 은혜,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은 살 수 없다고 하는 마음이 가난하고 이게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야만 산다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그리고 심령에 통회하며 말씀을 듣고 떠는 자라. 출애굽기 구 장 이십 절에 그 말씀을 두려워하고 떨었던 그런 신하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떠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돌보신다 했고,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오 절에 나온 말씀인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온 것처럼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이 전한다고 그냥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대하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듯 하나님 말씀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권력자의 말을 들을 때도 듣는 이 몸의 자세나 또 그 말을 듣고 나서의 반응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그 세상 권력자보다 못하게 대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요, 세 친구가 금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일 계명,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불 속에 들어가도 건져주실 것을 믿지만 그리 안 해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불 속에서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왕이 화가 나가지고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온도를 높입니다. 철도 녹는 온도입니다. 온도를 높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높인 겁니다. 뜨겁게 한 겁니다. 근데 그 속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그렇게 지킨 세 친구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지킨 그 세 친구를 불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동행해 주심으로 해를 받지 않고 그대로 나오게 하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지금 딱 비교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경외함과 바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나님과 동일하게, 동등하게 우리가 생각하여 하나님을 경외함과 또 바른 자세로 말씀을 받아야 하는데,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은 모세가 산에서 하나님 만나서 이제 이 십계명 돌판도 받고 말씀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산에 임재하셨을 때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그 모습은요, 두려웠습니다. 산 위 정상에 불도 보였고, 그리고 구름으로 이게 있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무너무 놀라운 거였습니다. 이게 하나님 보이시는 않은데 눈에 보이게 나타난 거는 구름으로 덮이고 불꽃, 불꽃이 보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어, 사람의 목소리 아무리 크게 해도 산 밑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듣고 떨 만큼 할 수 없어요. 아무리 그 스피커 크게 해도 뭔가 안 될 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그 음성이 들렸는데 그거 보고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간격 보면은 정말 하나님 경외하라 말 안 해도 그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다가는 죽을 것 같아가지고 모세에게 당신이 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와서 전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그 음성 또 듣다가는 죽겠다고 이렇게 두려워했습니다. 그걸 이제 오 장 이십구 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받고 행하여서 복받기를 원하시는데, 그러려면은 하나님과 말씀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잘 받고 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복받는 것도 되는 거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은혜도 받고 믿음도 자라고 이 모든 것들도 주어짐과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 것도 알게 되어지는 거고, 신앙생활이 정상이고 올바르게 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지 못하면은, 듣지 못하면은 이게 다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또 신약에서는 자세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세를 말씀을 합니다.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자, 이 말씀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마음이 열리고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받아야 되고, 그리고 성경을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고 펼쳐가지고 성경을 상고했다고 그랬어요. 다시 들은 말씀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살까? 애를 쓴 겁니다. 이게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말씀을 잘 듣지도 않고 또 들어도 예배당 밖에 나가서 이제 살아갈 때는 잊고 삽니다. 그래서 듣기는 듣는 것 같은데 안 듣는 것과 같은, 그래서 믿음도 안 자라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체험이 안 되는, 그냥 지식으로만 끝나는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나라 성도들의 삶이 이웃들에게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오히려 지탄받는 일만 많이 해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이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오늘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이게 말씀을 누가 전했든지 전하든지 간에야 눈에 보이는 사람을 그냥 생각하고 전하는 말씀을 받는다면요 곤란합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선지자가 환영 대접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는 그 사람이 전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알고 있는 그것이 앞서가지고 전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권위가 있는데 그건 얼로 가뿌리고 그 사람을 보고 생각함으로 인해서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는 사람의 말로 받는 이러한 경향이 사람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이곳에 누가 와서 말씀을 전하든 간에 사람을 볼 게 아니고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려고 하는, 그리고 그, 그 말씀을 받고 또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를 성경을 펼쳐서 확인해야 되고 참고해야 합니다. 고향 교회에 가서 목회를 하는 분이 거의 드물 겁니다. 근데 이런 이유들이 좀 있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든 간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성경을 통하여서 전해지는 말씀이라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의 말로 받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예배 때마다 말씀을 듣는데 다시 한번 우리 마음 또 자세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어렵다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그냥 사람이 전하는 걸로, 아니면은 아예 그냥 몸만 앉아있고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고 또 듣는 것 같아 듣지 않는 여러 가지의 이 잘못된 이러한 자세들 또 고쳐야 하는 거고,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고 또 읽어야 되는데, 먼저 이 자세부터 이 마음부터 그리고 올바르게 가질 수 있도록 하셔서 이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 잘 받고 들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함께 살아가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린 마음으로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으시고 또 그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살피고 상고하는 이러한 신앙생활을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